120번지 로또에서는 2002년 12월 7일 시작된 로또 645 제1회차부터 지난주 토요일 10월 4일 추첨한 1192회까지 출연한 모든 번호를 엑셀 파일에 담아서 1193회 당첨번호를 예측해봅니다. 1192회차 당첨번호 10, 16, 23, 36, 39, 40, 11의 번호가 과거에 3개 이상 출연한 회차를 조사, 그 다음 회차에서 어떤 번호가 많이 출연했나를 추적하고 번호들의 흐름을 분석해서 추천 번호를 말씀드립니다. 이번 주 추천 번호는 4, 6, 8, 13, 19, 45 이렇게 6개의 번호를 추천드리고 4, 8, 13, 23, 36, 43 그리고 4, 6, 8, 18, 21, 22 이렇게 수동으로 만들어 봅니다. 챗 GPT 추천 번호는 제시한 이미지와 같습니다. 토요일 어떤 번호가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작은 희망을 가져봅니다. 감사합니다.